단 모양이네. 12층. 물고기. 잉어인가? 붕어? 잉어? 아무튼 물고기. Hello. 뭐 앞에 뺑뺑뺑뺑 도는 것 마냥 보이는데 저건 뭐단가? 여기 뭐 돌고 있는데. 요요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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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냥 배 모양 장식인가? 보석인 줄 알고 했는데. 아, 장식. 저 위에 매달려 있는 거는 뭐야 이게? 뭘까? 뭔지 모르겠네. 반투명하고. 아무튼 길 따라가면 여긴 카운터 같은 거고, 여기는 해상 컨셉 뭐 이런 건가? 야 뭐야? 3개짜리 전원부? 맞나? 돼지코 같은 거? 요 배는? 안에는 잠겨 있는 것 같고 딱히 보이는 것도 없고. 나 어디로 가야 돼? 아 깜짝이야. 아따 버추얼보이 잘 써먹네. 배가 문을 가로막고 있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없구만. 왜 이런 곳에 배가 있는지 모르겠네만. 뭐 보나마나 유령 녀석들의 짓이겠지. 그보다 루이지군, 미안하네만 지금 바로 연구기지로 돌아와주겠나. 실은 문제가 조금 생겼거든. 자세한 이야기는 연구기지에서 해주겠네. 자, 알아들었으면 일단 돌아오기나. 그럼 기다리고 있겠네. 서두르게. 뭘 good night이야 good night은. 어디 그러면은 바로 이동하는 거 있지 이거. 이거 한번 써보자. 연구기지로. 어떻게 되냐? 도라에몽? 아, 키노피오들 왜 한 명밖에 안 보이냐?
오야, 오야마,
드디어 왔구만 루이지군. 어디 갔어 빨간 친구? 저 오른쪽에 있던 애.
어이도로,
응? 키노피오군이 한 명 없다고. 내가 말한 문제가 바로 그것이라네. 저 뒤에 있는 파란 건 신나가지고 손을 들고 난린데. 어떻게 된 얘기냐 하면 실은 자네 유령 싹싹을 한층 파워업시킬 수 있는 개조법이 생각났거든.
예루, 스,
그래서 개조에 필요한 부품을 당장 키노피오 군에게 찾아달라 부탁했지 지가 안 가고.
오로로, 우도,
그런데 루이지 군, 이것 좀 보게나. 키노피오 군이 찍은 라이브 카메라 영상이 있어. 블랙박스? 보여줘 빨랑. 어디 보자. 아따 시점 낮은 거 봐라. 걸을 때보다 삐삐 소리 나도 나고.
와. <laughs> 잘 뛰죠, 뭐. <laughs> 삐삐삐삐삐. 어디로? 아, 어지러야. 잘 올라간다. 루이지도 못하는 짓거리를. 아, 카메라. 아이, 미친. 아우. 키노피오군은 바로 저곳에서 유령에게 공격받아 통신이 끊어졌구만. 알겠나, 루이지군. 이 영상을 단서로 호텔 어딘가에 있는 키노피오군을 찾아야 하네. 그리고 키노피오군만큼이나 중요한 나를 위한 파워 부품도 가져주게나. 내 발명이 걸려있는 만큼 아주 중요한 미션이라네. 헷헷. 그럼 다녀오게나, 루이지군. 망할 놈. 어디야 근데? 일단 돌아가자. 돌아가면 12층으로 가는 거지. 키노피오 있는 데로 가지는 게 아니라. 어디 쑤셔 나온 거야 대체가. 아무튼 찾으러 가보자. 저쪽 지하? 맞겠지? 가봐. 이것들 봐라. 또 현상수배 걸어놨네. 근데 도망가는데. 아하, 그만. 얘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이거 생각보다. 하지마 임마. 왜 시작부터 내 앞길을 막느냐. 뭐 쓰레기가 왜 계속 나와? 일단 치워. 일로 일로 일로. 어딜 튀어 어딜 튀어 어딜 튀어. 옳지. 됐고. 오, yes. 이거 떼가면 안 되나? 어우. 여기 뭐 X 표시. 아, 쓰레기통. 넘어가 보자. 어디까지 가야 되나? 뭐 덜그럭거리고 돈이 덜그럭거린다고. 아? 나한테 왜 이러는데? 아따 많기도 해라. 일로와. 얘를 잡아다가 내일 아이 치사하게 벽으로 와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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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쭉쭉. 양동이 머지 쓴 놈 일로와. 일로 쭉 와. 쭉쭉쭉. 한 놈 어디 갔어? 여기 있니?
여기 있구나. 아! 위에 있었구나. 랄랄랄랄라. 아, 그만 좀 발작해. 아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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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하나 더, 하나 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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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빨라. 어디 거기서 손 흔들고 인사하면서 쓰레기 던지고 있어. 망할 놈아. 아, 아. 돈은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후. 호, 예. 됐고. 저. 아, 뭐 가려져 있나 했네. 비켜. 안 비켜져 이거? 아, 이렇게 당겨야 되는구나. 힘도 좋아. 다음 방. 여기 물이 이렇게 차 있었던가 모르겠네. 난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근데? 계속 돌아보자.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어째? 여긴 그냥 보스 잡았던 곳이잖아. 안 가본 데가 있었나? 유령 애들이 어디로 갔는지 흔적이라도 남아있으면은 아, 저기 가져가야 될 건 저 위에 있는데. 가져가야 될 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암모나이트 화석 같은 거. 뭐야? 응? 모르겠고. 여기 사다리 또 왜? 일단 이러고 구이지 BK 밟아봐. 이거는 계단 돌리는 거지 이거? 아, 계단이란다. 사다리 돌려. 어떻게? 응? 아, 이쪽은 입구가 아니라서 안 되는 거고. 저쪽을 어떻게 가는 거야 대체가? 그냥 건너가면 되나? 돌려봐. 이러고 루이지 올라가고 구이지 돌려. 쓱 돌려. 또 쓱 돌려. 오케이. 이러고 이게 내려오나? 야, 아이, 뭐야 이거. 오, 돌이다. 안 되는데. 어허.
야, 돌려봐. 딴 데 가봐야겠다. 쭉, 쭉 가자. 여긴 뭐지? 이런 데를 내가 안 와봤었나? 들어가 보자. 일로 가면 아래쪽으로? 아, 반대편으로 나오지고. 저 뭐 덜그럭거리는데, 아, 여기가 거긴가? 야, 야, 나와봐. 맞는 것 같은데? 키노피오 도망갔던 곳? 잠깐, 잠깐, 잠깐. 요거 돌려봐. 그러면 물이 멈추고, 야, 나와. 아하. 야후 거리는데. 너 머리 대봐, 머리 대봐. 저 위쪽에 틈 있는데. 아하. 이렇게 넘어지는구나. 오, 무사히 발견한 모양이구만. 자, 거기서 키노피오군을 데리고 나오게나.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본론일세. 둘이서 파워 부품을 찾는 게야. 라이브 카메라 영상으로 봤으니 어떤 물건인지는 알겠지. 잘 부탁하네. 뭐 바로 옆방에 있는데 뭐. 가자. 따라와. 따라오네, 따라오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널널널널널널. 아마 뭐야? 그거 가져갈 거야. 루이지님 보세요. 뭐 후보 찾았어요. 저런 곳에 있었다니. 여기서 아, 좁아. 구이지를 빼고 루이지는 올라가고 구이지로 돌리. 아마 저 빨간색 빗살무늬 저거를 키노피오 머리로 들이박아야지 되는 거지 않을까 싶은데. 야? 옳지. 에이, 띠띠. 됐다이. 가자. 그래, 바로 그거야. 부품이 틀림없구만. 용케 찾아냈어. 자, 루이지군 연기기지로 돌아오게나. 내가 유령 싹싹을 파업해주겠네. 가자. 돌리. 아니, 고작 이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그냥 다시 지하까지 내려오게 한다고? 가자. 길 막지 말고 막 올라가자. 어?
예? 당했군. 출구 막혔어. 일촉즉발의 상황이구만. 그 정도까지인가 싶은데. 루이지군 다른 길을 찾아야 하네. 맵을 열어서 조사하게다. 망할 놈아. 저 유령 좀 쫓아내주든가지. 아, 어디로 가야 돼? 느낌표 방향이 있네. 저쪽으로 가면 되겠지. 안, 응? 어디 있었냐 느낌표가. 일단 가봐. 느낌표 방향으로 가야겠지. 아이, 길 좀 막지 마. 그래, 너 일로 일로 일로. 니를 여기다 또 맞춰야 되겠구나. 아비. 옳지. Oh yes. 올라가자. <laughs> 그렇게 매달리는 거야? 사다리도 못 올라갈 정도로 그렇게 간격이 안 됐었나? 모르겠고 가자. 어디 보자. 여기 어디 있으려나 느낌표가. 이 아래쪽인가. 일단 맵을 역순이라고 해야 되나? 계속 쭉 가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리와. 너 여기 한번 들어와 볼래? 아니, 빨랑 대라야. 야? 아하이. <laughs> 쟤 도망다니는 거야 지금? 아야, 그만 좀 가만히 있어. 야, 신나서 뛰댕기는 거 뭐야? 아이, 놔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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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 너 말고. 어디 갔어? 잘 뛴다. 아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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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또 벽에 끌겨가지고 놓쳤네. 어딨냐. 아이, 너무 빨리 눌렀다. 히히거리지 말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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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제발 좀 가만히 좀 한 번에 좀 됐으면 얼마나 좋아. 후. 와우. 다시 머리 대. 너 들어가 봐. 어? 들어가지는 게 아니라 네가 부시는 거구나 이거를. 얼마나 머리가 단단한 거야 이거. 아, 그냥 돈인 데였구나. 됐다 그럼. 가자. 아무튼 키노피오 먹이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걸 다 때리 부실 수가 있게 됐구만. 이건 뭐야? 개 모양인데 그냥 박스였구만. 어디 보자. 또 때려 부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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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것도 밑에서 치면은 떨어뜨릴 수가 있고. 이런 데 쓰레기 더미가 있었나? 아, 하필이면 물 있는 자리였냐? 또 뭐야? 헤헤.
야, 작작 좀 매달려. 잠깐 올라가기를. 아, 위로 가봐. 위가 이쪽이 맞나? 아, 맞긴 맞네. 저걸 땡기고 싶은데. 그냥 가도 될라나, 이거? 내가 지금 여기 왜 올라온 거였냐? 모르겠네. 가. 이건 엘리베이터 마냥 보이고. 또 있어. 에이, 에이. 일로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또 어딨냐? 여기 있구나. 일로 들어, 들어, 들어. 이거 왜 계속 나오는 거 같냐? 그냥 무시하고 가야 되나? 그럴까, 그럼? 갈게. 어? 뭘 와야. 된 건가? 뭔데? 앞에 이것 때문에 그래? 모르겠구만. 내려와. 가자, 가자. 아, 여기도 뭐야. 생각났어요, 루이지님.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하면 출구가 나올 거예요. 야, 아니, 잠깐 기다려. 야, 야, 벽. 아, 벽, 벽, 벽. 이거 봐. 뭐 이상. 애 놔줘라, 임마. 와, 도와주세요, 루이지님, 얼른요. 아니, 도와줬잖아, 이 망할놈아. 조용히 해봐. 놓쳤잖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일로, 일로, 일로. 아, 또 도망간다. 야, 너 일로 와. 잡히지도 않아. 그렇지, 거기, 아니. 순간이동을 하네? 야, 어디 갔어? 빨랑 나와라. 그렇지, 일로. 일로, 일로. 아유, 왜 이렇게. 저항하지 마, 저항하지 마. 저항. 왜 이렇게 저항을 한대. 넌 일로 오고. 이거 좀 부셔. 잘했어. 와! 나와라. 나와, 빨랑. 이거리지 말고. 아, 뭐 이렇게 꺼드럭거려. 저기 있냐? 아이, 아이, 마가로. 잡아 들어 올릴 줄 알았더만은 그런 짓은 안 하네. 후, 됐고. 쟤 왜 계속 뛰어, 씨. 그만, 그만, 그만. 요거 좀 열어보자. 뭐 나이스 웨더야. 가자, 가자. 돈도 챙겨 먹었고. 이쪽에 뭐 있어? 비켜 이것들아. 풍선. 아, 여기가 이렇게 벽으로 있었구나. 열고. 루이지님 보세요. 여기 문 있어요. 알아! 근데 이 문은 손잡이가 없네요.
이건 여기 손잡이가 아닐 텐데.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쓰레기? 오케이, 대충 감은 올락말락 하는데 왼쪽을 먼저 보네. 뭘 봐본 거야? 위에 보고 있어가지고 제대로 보이지가 않네. 일로와. 머리 대. 오른쪽은 돈인 것 같고. 야, 잘 올라가야 된다. 쿠션 되냐? 자, 여기 맞출게. 옳지. 옳지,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 끼워. 끼워, 끼워, 끼워. 끼우라고. 엠마. 비켜. 얘를 여기다 끼우라고. 너도 왜 한 바퀴 도나 했다, 야. 이러고 이걸 돌리자. 히히히히. 됐다. 뭐 금고 맞냐. 가자. 열어줘야 돼? 구경만 할 거야? 혼자 할 거야? 너무하네 이 버섯 대가리. 가자. 이러면 가까이 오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거의. 거미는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저쪽. 뭐가 또 필요한가. 일단 내가 보자. 근데 왜 이렇게 실실 웃으면서 구경하고 있냐. 아, 되게 스무스하게 내려오네. 하트. 요거를 작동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야, Open the door. 아, 깔끔하게 부신다. 아, 한 번 더 올라가야겠다. 저기 올라가 있어. 아, 왜 이렇게 위가 조준이 안 돼 이거. 위로 위로. 아니, 여기서 해야 되나? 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 뛴다, 잘한다. 아유, 잘한다. 말 잘 듣네. 아이, 비켜 이제. 이거 돌릴 거야 이제. 돌리면 아, 이거는 구이지를 써야겠구나. 아니네? 그냥 이렇게만 돌려도 되겠구나. 됐다? 가자. 자, 가자. 매달려. 옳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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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파란 애도 같이 오지 왜 빨간 애 혼자 와가지고 이렇게 똥고생을 하게 시키는 거지? 박사 딱가비로 시키려고 파란 애 남겨둔 건가? 맞아, 이런 데도 있었지. 루이지군 지저분한 것 안에만 잔소리 말고 나가게나 혜택. 뭔 소리야 이건. 갑자기 뭔... 아, 올라가는 게 맞나? 여기서 왼쪽?
어디 보자. 아, 이제 저것만 내면 되는 건데. <laughs> 누가 이렇게 낙서해놨냐? 자, 때리 부시고. 야, 일로와. 작업. 옳지, 잘했어. 여기도 궁금하긴 한데. 너 여기 빨려 들어가는 건 안 되냐? 어우, 잔인한 건 안 되는 것 같네. 아니, 쥐에 부딪혔다고 피가 깎여. 구이지로 여기 들어가지나? 아, 좀 숙여봐야. 하하. 됐다. 가자. 아마 길이랑은 상관없는 거 같으면 보석이었겠거니 싶은데. 됐다. 가자. 지하 1층이 연구실이었나? 어디가 연구실이었냐? 야, 어디가 일로와 임마. 왜 엘리베이터 소리를 쫄아가지고 쫄만 했네. 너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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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쭉 쭉 쭉. 그만 튀어라. 키노피오 받아라. 아니, 잡아 뜯어야지. 그거를. 아니, 한 마리 더 있었어? 그럼 쫄알만 했네. 옳지, 잘 뛴다. 아이! 망할 놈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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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쓱 들어오고. 다음. 아이. 헤헤이. 구이지로 할까? 뭐가 됐든 간에 쫄면 바꾸는 건 아니야. 옳지. 옳지. 땡기. 땡기 땡기 땡기. 구이지로 안 했어도 됐을 것 같네. 뭐 그렇게 저렇게 부딪히는데 모자만 펄럭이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우, 착한 친구. 순순히 나와주네. 됐어. 가자. Nice weather. 모르겠다. 요즘 다시 더워지는 것 같더만. 남쪽은 태풍 부느라 날리고. 자, 1층. 제 1층 다시 가고. 베이비. <laughs> 귀엽다. 왜 이렇게 긴박한 브금이 나오는 거냐? 알 수가 없네. 나올만 했네. 마지막까지 이러기냐? 다 와서? 뭐야 이것들은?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와? 왜 나와? 누구들 나올 때가 아닌데 여기가. 오케이. 왜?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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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좀 더 왼쪽? 맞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괴롭히는 거야? 아야야. 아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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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에? 아이 망할? 아 되게 빽빽대네 저거. 가만있어. 여기 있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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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서 소리 들리나 좀 듣고 싶은데 이놈이 뭐 이렇게 빽빽거려가지고. 응, 오예다. 가자. 무슨 싹싹인지 뭔지 뭐 어떻게 해주려고. 도착. 오, 용케 부품을 구해와 그만 루이지군. 자자, 그것을 얼른 내게 건네주게나. 파란에는 뭐가 있던 간에 신경 안 쓰고 계속 저러고 있는데 위에서.
노지비가기 루이기 게이루 베지지
저 쬐건한 거? 아. 자, 뭐라고 있는 겐가? 유령 싹싹도 이쪽으로 넘겨야지.
오로로
올롤로? 으이. 저 쬐깐한 거 뽑아서 어디다 끼우려고. 티도 안 나.
루이기
헤헤헤. 자, 보기다. 개조 유령 싹싹의 완성일세. 보라고 해도 뭐가 달라진지를 설명을 해줘야지.
소수사
흡입력을 폭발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지. 그 기능의 이름은 바로 하이퍼 싹싹. 단순하네. 단 하이퍼 싹싹을 사용할 땐 특별한 콘센트에 연결해야 한다네.
아포 차차차차.
에? 이 호텔에도 콘센트가 몇 개 있을 테니 옷 갖다 발견하면 한번 시험해보게나. 돼지 코 3개짜리 말하는 건가? 그게 콘센트겠지. 그나저나 루이지군. 비치 레스토랑 플로어가 장애물로 막혀있어서 들어갈 수 없다고 했던가? 그런 거 하이퍼 싹싹만 있으면 문제없지. 근처에 콘센트가 없나 찾아보는 게 어떤가? 알았어, 그래. 뭔지 몰라도 아이템 새로 지어줬으니까 다시 가라고. 아휴, 번거롭다.